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 말띠 유월달 이제 상반기 운세 용궁도령이 조금 간략하게, 너무 길게 하면 지루하니까 여러분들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말띠 여러분들 올해 참 로또 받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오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일단 스물세 살 임오생 말띠, 그 다음에 서른다섯 살 경오생 말띠, 마흔일곱 살 무오생 말띠, 쉰아홉 살의 병오생 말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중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단 스물세 살 여러분들, 어, 제일 먼저 제가 용궁도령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금전운을 얘기를 하는데, 금전적으로는 여러분들 나쁘지 않겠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공부하고 학업 다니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나쁘지 않겠고 유월 달에는, 그리고 사업들 시작하시려고 하는 우리 젊은 엠지세대들도 되게 많죠. 여러분들 사업적으로도 되게 긍정적인 면모를 보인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뭔가 내가 투자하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를 해야 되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지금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물세 살 나는 임오생 여러분들은 일단은 뭔가를 진행을 되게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거든요. 하지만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서 가야 된다라고 하니까 스물세 살 나는 우리 임오생 말띠 여러분들 너무 좋은 게 들어왔다고 경고망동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서른다섯 살 경오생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이분들 이제 풀리기 시작을 해요. 유월 달에 내가 뭔가 계획하고 내가 뭔가 이뤄내지 못했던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유월 달에는 금전의 운기가 살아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진행도 되게 왕성할 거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오월 달에 약간 미비하셨던 분들은 유월 달을, 유월 달에는 내가 뭔지 모르게 소원 성취를 이루고 내가 뭔지 모르게 자꾸 뜻밖의 뭔가 기-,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여러분들한테 횡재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죠, 여러분들?
뭔가를 일을 크게 벌린다기보다는 그 자리에서 묵묵히 지켜가시기를 바라는 거예요. 사업하시는 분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장이나 이렇게 이동이 들어왔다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경솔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이렇게 좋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직장 같은 거 이동 안 하셨으면은 여러분들 좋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흔일곱 살 <clears throat> 무오생입니다. 어, 금전입니다, 여러분들. 금전은 그냥 무사무탈입니다. 평범합니다. 나쁘지도 않고 좋, 좋지도 않아요. 금전문은 열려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열정만 되게 불태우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마흔일곱 살 나시는 분들이 성주운도 같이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유월 달에는 여러분들 좀 모든 거를 자제하셨으면 좋겠어요. 금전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고 사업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내가 뭔가를 이루고 넘어갈 때는 뭔가 탐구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되게, 어, 집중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이런 유월 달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근데 금전적으로는 그냥 무사무탈하다고 하니까, 그리고 부동산에도 여러분들 약간 조금 내가 뭔가 운기가 좀 받쳐주기 때문에 부동산 매매를 해야 되겠다. 물론 뭐 지금 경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 속에 뭐, 뭐, 뭐 물건이 뭐 넘쳐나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근데 우리 마흔일곱 살은 그래도 다른 띠에 비해서는 여러분들 그래도 문서를, 어, 대팔 수 있는, 팔 수 있거나 아니면 살 수 있는 이런 운기가 들어와 있다라고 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셔도 여러분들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쉰아홉 살 우리 병오생 나는 말띠 여러분들. 자, 금전적으로 여러분 유월 달에 조금 답답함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아홉 수가 들어와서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조금 내가 뭔가를, 어, 함에 있어서, 어, 직장이던 사업이던 뭔가를 함에 있어서 약간 조금 답답함이 느껴질 수 있는 유월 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 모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편적으로 보면 쉰아홉 살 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지금 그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지금. 하지만 문을 두드리면은 열릴 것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여러분들, 어, 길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막, 어, 힘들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조금 자제하는 습관을 좀 들이고 넘어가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고, 금전적으로 답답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여행을 갔다 오시거나 길대선왕에 문 열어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말띠 유월달 상반기 운세 여러분들 한번 알려드렸고요. 어, 지금까지 용궁도령 박수무당 최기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